나중에 아프고 늙으면 결국 요양원이나 실버타운 가야 하나? 자식들에게 짐되기 싫어서, 혹은 나만의 공간을 잃기 싫어서 밤잠 설치며 고민한 적 있으시죠? 오늘 이 영상에서 편안하게 품위 있게 노후를 보낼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건국대학교 부동산학과 유선종 교수라고 합니다. 긴 시간 동안 노인주택을 들여다보고 있는 많은 학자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의 인구주택 총조사를 이제 고령자 가구가 약 560만 가구 정도라고 나와 있습니다. 23년 통계입니다. 그 중에 혼자 사는 세대들이 약 213만 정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비율로는 약 한 38% 정도에 해당합니다. 그럼 이제 연령층들이 어떻게 되나 하고 봤는데 65세부터 69세까지 64만 정도, 70대가 약 86만 정도, 그리고 80세 이상이 약 63만 정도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연령대를 따져보면은 통계상으로 60대, 70대, 80대 구분을 해보면은 70대가 약 86만 세대 정도로 숫자로는 가장 많은 연령층이 됩니다. 자녀와 동거하는 노인의 비율이 2020년과 2023년 통계가 크게 차이가 나고 있는데요. 2020년 통계에는 20.1% 정도가 조사가 됐고요. 23년 통계에는 이게 절반 수준으로 떨어집니다. 10%대로. 이게 왜 이렇게 갔나 라고 이제 그 원인을 좀 찾아봤는데, 세대 간의 가족 구성원들의 변화가 우선 있었다라는 것과 자립에 대한 스스로 이제 경향이 강해지면서 나타난 현상이 급작스럽게 이렇게 몇 년 만에 수치 변화가 나타난 게 아닌가. 면적에 대한 부분들은 명확하게 조사된 것은 없는데요. 단독주택 비중이 46% 정도가 단독주택에 거주하고 있고요. 아파트가 41% 정도 거주하고 있습니다. 연립과 다세대 주택이 약 11% 정도, 그리고 오피스텔 또는 비주거용이라고 생각되는 게 약 한 2, 3% 정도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주거의 비중을 본다면 단독주택이 아직까지 가장 많은 주거의 비중을 갖고 있는데, 면적에 대한 부분들은 명확하게 조사된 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사실 혼자 사는 분들이 갖는 어려움은 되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경제적 어려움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아무래도 노후 준비에 대해서 경제적인 부분들을 덜 해서 나타나는 소득의 부족으로 나타나는 거, 또 소득의 부족은 주거비 부담으로 연결이 되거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경제적 어려움들이 있고, 또 하나는 건강관리 관련해서는 만성질환들이 다들 있잖아요. 이 65세 넘은 이제 노인들 같은 경우는 건강에 대해서 보통 이 만성 질환들을 보통 2개, 3개 정도 이상은 갖고 있는 경우들이 대부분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 혼자 있다 보면 응급상황에 대한 대응이 잘 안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 이런 부분 건강관리에 대한 취약도 있고, 정서적으로도 아무래도 배우자 없이 혼자 있게 되니까 고독감이 있을 수 있고, 독거 세대에 있다 보면 사회적으로도 아무래도 관계가 좀 고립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친구나 이웃과의 단절로 인한 어려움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돌봄이란 부분들도 일상생활을 영위하는 과정에서 혼자 있다 보니까 이 돌봄에 대한 두려움도 있을 수 있고, 혹시나 생길지도 모르는 범죄나 또는 사기나 이런 부분의 위험에 노출될 수도 있잖아요. 이런 어려움도 있을 수 있는 것 같고요. 최근에는 뭐 은행이나 행정서비스 이런 거 보면은 이 디지털 접근성에 대한 부분들이 노인들이 되게 좀 불편해하는 게 있잖아요. 키오스크에 가서 주문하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나타나는 혼자 살게 됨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이런 디지털 격차, 이런 부분들도 좀 문제가 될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입니다. 주거복지 지향점은 Aging in Place라고 합니다. 이 말은 내 집에서 사는 거예요. 내 집에서 죽을 때까지 살다가 하늘나라 가는 게 가장 바람직한데요. 안타깝게도 Aging in Place는 책 속의 이야기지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한 얘기가 됐습니다. 왜 그러냐? 평균 기대수명 같은 경우 지금 우리나라가 약 2021년, 22년 통계가 83.5세입니다. 그리고 건강수명 21년 통계가 72.5세입니다. 72.5와 83.5라고 하는 숫자의 차이, 건강수명과 기대수명의 차이, 11년간은 원튼 원치 않든 살아내야 하는 순간을 맞닥뜨리게 됩니다. 안타깝게도 기대수명과 건강수명이라고 하는 거는 건강수명 때까지는 스스로의 의지에 의해서 여러 가지를 의사결정하고 살아갈 수 있지만, 이 건강수명을 잃고 났음에도 불구하고 기대수명만큼 이 의술과 과학기술의 발달로 인해서 평균적으로 살아내야 하는 그런 상황을 맞닥뜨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11년이라는 시간은 남의 손을 빌려서 아주 극단적인 경우에는 와상노인으로까지 살아가야 되는 상황을 맞닥뜨리게 됩니다. 만약에 이런 부분들을 가족에 의탁한다 하면은 아주 또 불편한 상황들을 만나게 됩니다. 제가 일본에서 유학할 때 이런 모습을 봤습니다. 90년도 후반의 이야기인데요. 존속살인 또는 동반자살, 이런 기사가 계속 나와요. 그래서 왜 그런가 하고 기사의 내용을 들여다봤더니 이런 겁니다. 부부간에 살아가다가 한 사람이 쓰러져요. 그러면 와병 상태가 됐을 때 누가 케어하냐면 배우자가 케어합니다. 배우자가 케어하다가 몇 년 지나는 과정에서 안타깝게도 배우자가 먼저 하늘나라 갑니다. 그러면 남아있는 이 와병 상태에 이 어르신을 누가 돌보냐면은 자녀의 배우자가 우선적으로 돌봅니다. 그러다가 6개월에서 1년 정도 지나면은 이혼당해요. 그러고 나면은 이 남아있는 배우자가 회사 다니던 거 그만두고 어른을 모십니다. 그러다가 몇 년 지났을 때 이렇게 언론에 나오는 거예요. 동반자살 또는 존속살인. 그래서 이런 기사들이 나서 일본 사람들이 되게 험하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실질적으로 사회의 상호 부조라고 하는 게 해결이 안 돼 있는 상황에서 나타났던 현상인데요. 이걸 해결하려고 장기요양보험, 일본에서는 개호보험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2000년 4월에 시작이 됩니다. 이게 만들어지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몸이 불편해지면은 시설에 가게 합니다. 이 시설에 가게 하는 게 우리나라로 말하면 요양원 같은 이런 시설들입니다. Aging in Place 하는 거는 현실적으로 여러 가지 어렵습니다. 만약에요, 3살짜리 아기만 놓고 집에 외출할 수 있을까요? 위험하다고 생각하시죠? 그럼 8순, 9순 되는 노인, 어른만 놓고 외출하는 거는 괜찮으세요? 사실 이게 같은 질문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주택이라고 하는 거는 건강 수명을 잃은 상태가 되었을 때는 되게 위험한 공간이 됩니다. 낙상 같은 걸 말씀드리는 건데요. 낙상이 일어나는 장소의 70%가 주택입니다. 주택의 거실, 안방, 화장실이에요. 이런 공간들에서 70% 정도가 주택에서 낙상을 경험하고요. 이것을 원인으로 해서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그러니까 이 말은 집이라는 공간이 aging place가 안 되는 공간이라는 거예요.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의 시설을 개조를 해서 내 집에 살 수 있도록 하는 걸 추구하는데 현실적으로는 어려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혼자 사는 부분에 대한 어려움을 타파하고자 새롭게 찾게 되는 게 아무래도 자녀와 같이 가족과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찾을 수도 있고, 뭐 그런 부분들이 여러 여의치 않다라고 하면은 실버타운 같은 데 입소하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노인복지주택이나 다양한 형태로 공급되고 있는 노인주택들을 찾아서 입소하는 것도 방법인데요. 문제는 이런 인프라가 아직 우리나라에 많이 공급되어 있지 않습니다. 노인복지주택 같은 경우는 아직 만세대도 공급되어 있지 않고요. 이런 실버스테이는 이제 올해 첫 사업을 뜨는 거가 시작이 되어서 준공되는 게 앞으로 몇 년 후가 되고요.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시간을 갖고 만들어지게 되는 상황이라 아무래도 좀 제한적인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실버스테이나 노인복지주택이나 또는 유료 양로시설이나 이런 데를 들어가는 거는 방법인데요. 물론 그러기 위해서 경제적인 여러 개 좀 준비가 돼야 되는 것도 있고, 그런 게 다 갖춰져 있다라고 할 때 우선은 여성들이 가장 선호하는 밥은 남이 해주는 밥이라고 합니다. 여성들이 가사노동에서 해방된다라는 의미거든요. 이러한 주거 환경을 찾아서 가는 거는 되게 의미가 있는데, 문제는 성격이 좀 까다로운 분들 또는 남이 해주는 밥을 최고의 밥이라고 인정을 하면서도 역시 짠 게 싫고 매운 게 싫고 단 게 싫고 내 입에 안 맞아, 이렇게 좀 까탈스러운 그 입맛을 갖고 계신 분들, 이런 분들은 커뮤니티에 들어갔을 때 적응하는 게 조금은 이제 불편한 상황들을 부닥드릴 수가 있습니다. 입소하고 나서 아, 괜히 왔나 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성격적으로 내가 좀 커뮤니티 들어갈 때 적응을 잘 할 만한지 하는 것도 스스로 점검을 해보고, 또 그런 공동체에 들어갈 때는 적당한 부분들은 일정 부분 좀 내려놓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하고 입소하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건강할 때 들어갈 수 있는 시설들이 있고요. 몸이 안 좋을 때 들어갈 수 있는 시설이 있습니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유료 양로시설 또는 노인복지주택, 실버스테이 이런 시설들은 건강할 때 들어가는 시설이에요. 건강한데 거길 왜 들어가? 내 집 있는데 거길 왜 들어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건강할 때 내가 여러 가지 사리 판단하고 또 편하게 움직일 수 있을 때 시설에 들어가서 그 환경을 내가 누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 커뮤니티에서 만들어진 다양한 프로그램을 따라가다 보면은 건강 수명이 늘어나요. 실제로 일본의 연구 결과에서는 유료양로시설이나 서비스형 고령주택이나 이런 복지시설에 들어갔을 때 이 건강수명이 길어진다라고 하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기대수명과 건강수명의 이 갭이 현실적으로 어려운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해서 건강할 때 내 집은 놔두고 세를 주고 노인복지주택이나 실버스테이나 유료양로시설로 옮겨가는 거예요. 내 집에서 주는 들어오는 임대료 가지고 시설에 들어가서 비용으로 보태고 하면 됩니다. 만약에 이런 시설에 들어가는 거 뭐 당연히 좋지, 돈이 많이 들잖아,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맞아요. 돈이 많이 들 수 있습니다. 유료시설이니까요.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현재 사시는 집, 이 집을 보증보월세로 한 사람은 얼마나 될까요? 그리고 여기 시설에 들어가면 밥을 다 해주거든요. 부부가 삼식이 하는데 이걸 밥을 다 해줘. 하우스키핑, 집안 청소나 빨래 이런 거를 주기적으로 해준다고 해보세요. 쉽게 말해서 가사노동에서 완벽하게 해방이 된다. 이렇게 됐을 때 가사노동에서 해방된 그런 컨디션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런 비용이 얼마나 들까요? 그 비용은 다 지불하고 계신 거예요. 스스로가 가사노동을 하고 있고 스스로 청소하고 있고 빨래하고 있으면서 심지어는 그 비용도 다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비용을 집에서 쓰지 말고 모아 모아 모아서 이런 시설에 가서 입소 비용으로 내고, 그리고 심지어는 그 집에서 나오는 임대료까지 얹어서, 그리고 연금 나오는 거 얹고 하면은 시설에서 요구하는 비용의 상당액은 아마 감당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요양원에 가는 부분들에 대해서 되게 두려워하십니다. 왜냐하면 요양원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노인 의료복지시설의 요양시설이거든요. 그러니까 건강한 사람은 못 들어가요. 몸이 불편해진 뒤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장기요양보험의 등급 판정을 받아야 입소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그 요양원에 들어간다라고 하는 부분들은 현실적으로 건강 수명을 잃었고 그렇기 때문에 들어가는 거예요. 정말 안타까운 결과인데요. 요양원에 들어가서 하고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따라다니면서 건강에 대한 노력을 지속적으로 하셔야 되고요. 요양원에 들어갔다고 끝나는 건 아닙니다. 다만 이제 요양원에 들어가서 건강 수명을 회복하는 방법에 대해서 고민하고 노력을 하셔야 된다라는 생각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요양원에 들어간다라는 부분들은 건강 수명이 잃었기 때문에 들어가는 거라서 뭐 어쩔 수 없는 선택이 된다라는 부분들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게 결코 불효라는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노인복지주택이라는 시설은 이게 이름이 주택이라고 돼 있어서 주택인 줄 압니다. 노인 주거복지시설의 한 유형이에요. 그러니까 주거복지시설의 시설의 명칭이 노인복지주택이라는 명칭인 겁니다. 그래서 이게 정체성의 문제가 있어서 정부에서도 법을 바꿔서 이 정체성 명칭을 좀 개선하려고 하는 고민을 하고 있는 걸 알고 있는데요. 이 시설에 들어가는 수 있는 사람들은 건강한 노인만 들어갈 수 있어요. 몸이 불편한 사람은 못 들어갑니다. 다만 입소할 때는 건강했는데 입소하고 나서 시간이 지나면서 몸이 건강이 불편해 안 좋아졌다, 이랬을 때는 일정 부분까지는 이 노인 주거복지시설인 노인복지주택에서 거주할 수 있게 합니다. 다만 건강이 아주 심하게 안 좋아지면 더 이상 이 노인복지주택에 거주할 수 없게 되거든요. 그런 때에는 이제 다른 요양시설로 옮겨가게 되는 부분들이 필요하게 됩니다.
노인복지주택 같은 경우는 비교적 하이엔드형이 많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중산층을 위한 것들도 꽤 상당 부분 포진되어 있고요. 다만 현재 이게 공급된 세대수가 10,000세대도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많이 확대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흔히 노인복지주택, 실버스테이 또는 고령자복지주택, 그리고 그 유료 양로시설, 이런 부분들을 흔히 실버타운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근데 실버타운이라는 건 공식 명칭은 없고요. 좀 사라져야 될 명칭이 아닌가 하는 생각은 듭니다. 코하우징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 청년들이나 신혼부부들이나 이런 젊은 친구들이 자기 주택의 면적을 좀 작게 하되 공용시설, 주방이라든지 목욕탕이라든지 화장실이라든지 거실이라든지 이렇게 함께 쓸 수 있는 커뮤니티 공간은 되게 넓게 이런 형식으로 공급된 게 cohousing입니다. 시니어 cohousing도 비슷합니다. 시니어 cohousing도 소위 말하는 nurse station이라고 하는 그런 공간들을 넓게 뽑아 놓고요. 이런 공간에서 같이 운동도 하고 밥도 먹고 함께 목욕할 수 있는 목욕탕도 있고, 이런 부분들의 시설을 만들어 놓고 함께 살 수 있도록 만든 게 시니어 cohousing입니다. 이 시니어 cohousing 같은 경우는 어떤 효과가 있냐면요, 1인 세대들이 함께 모여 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혼자 된 노인들이 내 방의 면적은 작지만 커뮤니티 공간을 함께 활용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에 함께 하다 보니까 혼자 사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정서적으로 아무래도 좀 안정감이 있어요. 공동체 생활하는 이런 양태가 되니까. 그리고 경제적으로도 주거나 식사나 돌봄이나 이런 부분들을 같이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효율성이, 경제적인 효율성도 있고, 그리고 건강에 대한 노력도 함께 운동도 하고 또 이야기도 하고 서로 이제 돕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그 돌봄에 대한 보완도 있고, 이런 특징들을 함께 갈 수 있는 그 커뮤니티에 대한 장점들이 있습니다. 이 시니어 cohousing은 최근 들어서 대두되고 있는 이제 공급을 막 하는 그런 양태입니다. 그러니까 cohousing이 아까 말씀드린 청년들을 위해서 공급이 많이 됐거든요. 대학가 인근에. 근데 청년을 시니어로 바꾼 것 뿐이거든요. 그래서 인프라 자체는 크게 다르지 않은데 청년들이 쓰는 그 하드웨어에서 노인들이 쓸 수 있는 하드웨어를 바꿔놓은 이런 거죠. 이런 부분들이 이제 공급이 되고 있는데 민간에서 임대용 부동산, 수익용 부동산이라는 맥락으로 이걸 운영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복지적인 성향은 좀 덜 돼 있어서 입수하고 하고자 하는 노인들 같은 경우는 사실 이런 커뮤니티에 대한 것도 있지만 아무래도 복지적인 다양한 수혜를 받고자 하는 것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노인복지주택이나 유료양로시설이나 이런 데서 들어가는 거하고 조금 거리가 있을 수 있는 거는 있습니다. 실버타운이라고 하는 거는 말씀드린 것처럼 다양한 형태의 복지적인 성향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하드웨어가 여기도 약간 라운딩 되어 있는데 각지지 않고 하드웨어 자체가 뭐 이렇게 손잡이가 붙어 있다든지 아무래도 좀 충격에 대한 완충을 한다든지 바닥에 대한 것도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다든지 뭐 이런 식의 인프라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달라지거든요. 하드웨어도 좀 다르고 소프트웨어도 운영에 대한 것도 좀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실버타운 같은 경우, 예를 들어 노인복지주택 같은 경우 여기에 간호 인력이 들어와 있다든지 뭐 다양한 형태의 이런 복지적인 성향들, 요양에 가까운 이런 인프라들이 들어와 있다 보니까 지금 코하우징은 그런 게 포함되어 있지는 않거든요. 시니어 cohousing은 지금 해외에서는 동구유럽에서 이제 많이 공급되었던 네덜란드나 스웨덴이나 이런 데 공급된 양태를 일본이 이 형태를 가지고 왔고요. 일본에서 되어지는 걸 보고서는 아, 이거 괜찮네. 일본에서는 이걸 유닛 케어라는 이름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유닛 케어라는 것은 이 유닛별로 각 세대에 대한 면적을 좀 줄이되 공용시설에 대한 인프라를 좀 많이 넣고 여기 복지적인 성향도 약간 넣었어요. 유닛 케어라고 하는 양태로 이 부분들을 우리나라에 가지고 오면서 복지적인 거 띄고, 그러니까 외국에서 쓰고 있는 cohousing 양태로 이제 가지고 와서 청년들에게 해봤고 반응이 나쁘지 않으니까 이게 시니어로 확대하는 이런 양태가 아닌가 싶습니다. 충청남도에서 실버홈을 하겠다고 합니다. 65세 이상 농촌 지역에 거주하는 독거노인들에 대한 돌봄, 급식, 생활 편의를 제공하겠다고 해요. 이게 약 480억을 들여서 충남 예산, 부여, 당진 이런 권역에 그 인프라를 만들겠다라고 그래요. 의도는 좋은데 실질적으로 이 공급하는 과정에서 이 실버홈이라고 하는 게 충청남도 단독 형태로 어떤 새로운 없는 제도를 만드는 게 아니고 기존에 있는 인프라의 약간 변형된 모습을 충청남도에서는 실버홈이라는 이름으로 이 cohousing에 비슷한 양태의 하드웨어를 만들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하드웨어 만드는 건축 비용이나 또는 토지 비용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게 포함되다 보니까 이렇게 큰 돈이 소요가 되는 것 같고요. 어쨌든 지자체 입장에서는 노인들에 대한 케어를 조금 더 주도적으로 면밀하게 이제 공동체 삶에 대한 부분들을 만들어 가겠다라고 하는 것도 지자체가 갖는 의지 중에 하나니까 나름대로 평가에 대한 거는 뭐 좋은 의도에서 평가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 문제는 운용입니다. 이걸 어떻게 운용해 나갈 건지, 하드웨어 만들고 그냥 만들었으니까 들어오세요, 입소했으면은 알아서 사세요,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들어오세요, 입소하셨으니까 이제 우리가 이런 프로그램으로 잘 안내해 드릴게요, 지속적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야 됩니다. 그런 부분들은 게 아무래도 좀 제한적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충청도에서 하는 실버홈 같은 경우 현실적으로 cohousing이 갖고 있는 한계, 그러니까 복지적인 성향이 이제 결여되어 있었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지자체 입장에서 운영의 묘를 살려서 그런 복지적인 성향을 좀 집어넣어서 운영도 하고 그리고 공동체 생활할 수 있는 부분들로 이걸 이끌어 가겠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좀 특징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선은 50, 60대에 계신 분들에게 제가 이제 조언을 해드린다면 우선은 심리적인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사회적 준비, 경제적인 준비, 주거에 대한 생활 준비, 다양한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심리적 준비는 스스로 노후에 대한 자립적인 정체성을 어떻게 확립해 나갈 건지, 대한 생각을 스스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사회적 관계망에 대해서는 내가 어떻게 앞으로 유지해 나갈 건지, 그다음에 경제적 준비도 그렇습니다. 은퇴하고 나면은 은퇴 이후에 이제 완전히 경제적인 돈벌이 끝났다 이렇게 할 건지, 아니 지속적으로 기존에 했던 일과는 다른 양태의 새로운 일자리를 찾아서 살아갈 건지, 노후에 대한 시간 관리를 어떻게 할 건지, 경제적 관리, 시간적 관리에 대한 부분도 준비하셔야 되고요. 그 노후의 주거 계획, 내 집에서 언제까지 살 건지, 어떤 식으로 내가 주거를 나중에 옮겨갈 건지 하는 생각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노후 소득 관련해서 연금, 또 자산운용 어떻게 관리해 나가서 캐시에 대한 현금 흐름을 내가 컨트롤해 나갈 건지 이런 생각도 하셔야 되고요. 현재 내가 집에 살면서 이 주거 연계하는 서비스에 대한 틀을 어떻게 할 건지, 정말로 흔히들 한 달 살기를 해서 떠돌면서 살 건지, 아니면 내 집에 대한 관리를 어떤 식으로 해나갈 건지 이런 부분들도 계획을 세워야 되고요. 우리나라의 메인스트림은 베이비 부머입니다. 이 메인스트림이 이제 다 시니어가 돼가요. 방치하는 양태가 돼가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정부에서는 정책적으로 이 시니어들에 대한 정말 다양한 형태의 지원을 어떻게 할 건지 하는 것도 필요하고요. 최근에 실버스테이라고 정부에서 중산층을 위한 주거시설도 만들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런 실버스테이들도 수도권만 할 게 아니라 전국적으로 이런 인프라도 만들어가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다양한 형태의 노인주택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을 드렸고, 오늘 들으신 내용이 인상적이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